지금 열린 버튼을 누르고 있는데 열리지가 않습니다. 배터리가 지금 다 돼가지고 열리지가 않아요. 이럴 때는 리모컨 키에서 이런 식으로 키가 분리가 되는데 이 키로 문을 열어야 됩니다. 열렸죠? 차에 탔는데 브레이크를 밟고 원래 리모컨 키 배터리가 있을 때는 시동 버튼을 누르면 시동이 걸려야 되잖아요. 근데 지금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리모컨이 없습니다라는 에러 메시지를 띄우고 시동이 불가능하다고 나옵니다. 그럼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 이 스티어링 휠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열쇠 표시가 있는 게 있어요. 저 처음에도 저도 저 마크가 뭔지 잘 몰랐는데 이렇게 지금처럼 배터리가 없어서 리모컨 키가 작동할 수 없고 시동을 걸 수가 없을 때 지금 이 작동하지 않는 리모컨 키를 여기에 대고 된 상태에서 시동을 그냥 걸면 됩니다. 걸렸죠? 겨울철에 갑자기 리모컨 키가 안 됐을 때 시동 거는 방법이었습니다.